12페이지. 그러니까 언어의 본질부터 나오는데 언어는 정의를 어떻게 내리지, 여러분? 의미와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호체계이다라고 정의를 내려요. 그 다음에 언어는 인간의 의사소통의 도구지. 그지? 의사소통의 도구야. 그리고 언어는 의미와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호체계이다. 이렇게 얘기해. 일종의 기호야, 기호. 그래서 현실 세계에 이렇게 생긴 사물을, 그러니까 한국인은 어떤 음성 형식을 사용해? 나무라는 음성 형식을 사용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국어사전에 나무를 검색해 보면 줄기나 가지가 목질로 된 여러 해살이 식물이다 이렇게 나온대. 그럼 얘는 뭐야? 의미지. 그지? 그 다음에 나무라는 건 음성 형식이에요. 그지? 현실에 있는 이런 사물을 나무라는 음성 형식을 사용해서 표현했다라는 거야. 근데 이걸 우리가 의미의 삼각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의미의 삼각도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이 음성 형식인 나무와 이 의미 사이의 이 선은 반드시 점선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실선으로 그어지면 안 돼. 근데 이 점선이 뜻하는 게 뭐냐면 이 음성 형식과 의미 사이에는 필연성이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점선이 의미하는 게 그거예요. 필연성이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제멋대로 결합된 자의적 기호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사물을 나무라고 불러야 될 특별한 이유는 없지. 문화라고 불러도 되잖아. 그지? 아마 처음에 문화라고 불렀으면 우린 얘를 문화라고 불렀을 거야. 그지? 근데 나무라고 불렀으니까 얘가 나무가 됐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제멋대로 결합이 되어 있다. 이게 언어의 특성 뭐예요? 1번이에요. 그러니까 언어의 특성 1번. 응? 그러니까 언어는 의미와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호체계인데 이 의미와 형식 사이에 뭐가 없다? 필연성. 그러니까 특별히 결합되어야 될 이유가 없다라는 거야. 별다른 이유 없이 제멋대로 결합이 됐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1번 자의성이고, 그 다음에 봐봐. 자의성은 음성과 의미 사이에 필연성이 없는 거야. 그렇지만 내가 이런 사물을 나무라고 부르기로 약속했어. 그러면 이건 사회적 약속이지. 그지? 하나의 한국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약속한 거야. 개인이 함부로 바꿀 수 있어, 없어? 개인이 함부로 바꿀 수 없지요. 그지? 이게 2번 사회성이에요.
사회성. 근데 이거 연결되어 있는가 봐. 그러나 시간의 흐름에 따라 혹은 사회적 합의에 따라 언어는 변해 안 변해? 변할 수 있지요. 그건 뭐야? 역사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 자의성과 사회성과 역사성이 어떻게 연결되나 봐봐. 자의성이라는 건 음성과 의미 사이에 필연성이 없는 거야. 나무를 나무라고 불러야 될 특별한 이유는 없어. 근데 왜 한국 사람은 나무라고 부르게 됐어? 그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근데 이건 사회적으로 합의한 약속이야. 개인이 바꿀 수 있어 없어? 개인이 바꿀 수 없지요. 사회성. 그지? 그렇지만 시간의 흐름에 따라 혹은 언중의 합의에 따라 언어는 변해 안 변해? 변하지요. 그지? 그게 뭐래? 역사성이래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1번, 2번, 3번 자의성, 사회성, 역사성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한 언어의 특징이에요. 우리 12페이지의 교재 좀 보자. 언어의 기호적 특성에서 가로 1번 자의성 한자 좀 봐봐. 자가 무슨 자자야? 제멋대로 자자야. 제멋대로. 그 다음에 의는 뭐야? 뜻이지. 그지? 그러면 자의성이라는 뜻 자체가 의미가 어때? 제멋대로다라는 얘기예요. 언어의 형식인 음성과 의미 사이의 필연성, 어떤 유연성, 그러니까 연관성이 없다라는 거야. 연관성이 없어. 그래서 이 자의성의 여러분 근거 좀 봐봐. 동그라미 1번 보세요. 자의성의 근거가 되는 얘기가 동일한 의미의 내용에 따라 각 언어마다 음성 형식이 어때? 다 다르다는 거야. 만약에 나무를 나무라고 불러야 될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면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도 어때? 나무라고 불러야 돼. 그지? 근데 각 언어마다 음성 형식이 다르다라는 거. 하다못해 동그라미 2번 봐봐. 의성어나 의태어가 뭐죠? 의성어나 의태어가? 의성어는 소리를 흉내낸 말, 의태어는 뭐야? 모양을 흉내낸 말이지. 그지? 그러면 한국인이랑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이랑 똑같이 닭의 울음소리를 들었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대? 닭이. 꼬끼요 라고 울어요. 한국인은 이렇게 얘기하는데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뭐라고 한대? cock-a-doodle-doo 이렇게 얘기한대. 그지? 똑같은 소리를 들었는데도. 그지? 별이 반짝반짝 빛나. 한국인은 이렇게 얘기해. 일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반짝반짝 삐까삐까. 그러니까 반짝반짝에 해당하는 일본어 의태어가 삐까삐까라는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똑같은 모양을 보고도 음성 형식은 어때? 다르게 나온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똑같은 소리를 듣고도 흉내내는 말을 어떻게? 서로 다른 소리로 발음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의성어나 의태어도 자의성이 있어 없어?
있지. 그러니까 의성어나 의태어도 자의성이 결합이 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의적인 기호라는 거야. 그 다음에 3번에 보시면 동음 이의어나 이음 동의어. 예를 들어 배를 배라고 불러야 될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하면 배라는 음성 형식에 해당하는 뜻은 어때? 하나만 있어야 돼. 근데 배에 해당하는 뜻이 많지요? 먹는 배도 있고 타는 배도 있고 사람 배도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책을 파는 가게를 책방이라고 만약에 불러야 된다면 서점이라고 하는 또 다른 단어는 있어서는 안 돼요. 근데 또 다른 단어가 만들어진 이유는 뭐예요? 언어는 자의적인 기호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4번에 보시면 언어의 역사성은 언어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음성 형식과 의미가 어때? 따로따로 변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형식이 변하고 어떤 경우는 뭐만 변해? 의미만 변한다는 거야. 어차피 의미와 음성 형식 사이에는 필연성이 없기 때문에 따로따로 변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보시면 가잘이라고 썼어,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가을이 됐대지? 그럼 뭐가 변한 거야? 이렇게 썼대. 얘가 가을이 됐대. 그럼 얘 뭐가 변한 거예요? 형식이 변한 거지. 그러면 15세기, 15세기엔 있었던 아래아라든가 반치음 같은 게 현대국어에 어때? 없어진 거지. 그지? 음운이 없어지면서 형식이 변한 거고, 어리다 같은 경우는 옛날 15세기에는 무슨 뜻이었대? 어리석다라는 뜻이었대지. 근데 지금은 뭐가 됐대? 나이가 적다. 라는 뜻이 됐으니까 음성 형식은 그대로 있는데 뭐만 변한 거야? 뜻만 변한 거지. 따로따로 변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언어는 자의적인 기호야. 그래서 뭐가 필요해? 사회적 약속이 필요해. 그지? 사회적 약속이에요. 그래서 개인이 함부로 바꿀 수 있어, 없어? 개인이 함부로 바꿀 수 없지. 그래서 사회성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대? 불가역성이라고 한대. 개인이 함부로 바꿀 수 없어요. 이 언어의 사회성과 관련되는 유명한 소설이 뭐냐면, 여러분 혹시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그 피터 빅셀인가? 라는 외국 작가가 지은 제목이 책상은 책상이다 라는 소설이 있거든. 그러니까 짧은 단편 소설이야. 책상은 책상이다 라는 소설이 있는데 그 소설의 주인공인 어떤 은퇴한 아저씨거든. 은퇴한 어떤 노인이야. 응? 그러니까 하루가 너무 심심해. 무료해. 어? 그리고 나서 가만히 누워서 생각하는데, 아, 왜 침대는 침대라고 불러야 되지? 왜 시계는 시계라고 불러야 되지? 갑자기 언어 규범에 대한 반항기가 생겼어, 아저씨가. 그래서 나는 이제부터 이 언어 규범을 지키지 않을 거야 하고 나서 자기 혼자 다 바꿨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침대를 시계라고 하고 뭐 시계를 침대라고 하고, 뭐 책상을 의자라고 하고, 자기 혼자 그렇게 모든 단어를 바꾸는 놀이를 혼자서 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바꾼 단어에 익숙해졌어. 그러다가 이 아저씨가 밖에 나왔어. 사람들이랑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래서 이 책상은 책상이다라는 소설이 언어의 무슨 특성과 관련되는 이야기예요? 그치. 사회성과 관련되는. 어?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사회성을 어기면, 이 사회적 약속을 어기면 의사소통의 도구로서의 언어의 기능은 어때? 없어지는 거지. 이 아저씨는 밖에 나와서 의사소통을 못했으니까. 그지? 그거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3번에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회적 공인에 따라 어때? 변할 수 있지. 특히 언어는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생겨나 탄생해. 그 다음에 막 많이 쓰여 성장해. 그러다 또 어떻게 돼? 죽기도 하지. 그지? 이 신생, 성장, 사멸의 주기가 굉장히 짧은 단어가 뭐예요? 그러니까 단어들 중에서, 언어들 중에서 어떤 단어가 생겨나 막 쓰여 그 다음에 소멸해. 이 주기가 굉장히 짧은 단어가 유행어, 유행어. 그러니까 예전에 막 따봉 이런 단어 되게 많이 쓰였잖아. 근데 요즘 안 쓰잖아. 어? 따봉 이런 말 여러분 알아? 몰라? <laughs> 알지? 90년대에 유행했잖아. 어떤 주스 나오면서. 응? 그치? 그랬는데 요즘은 잘 안 쓰잖아. 그러니까 이 주기가 굉장히 짧은 단어를 유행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언어의 역사성은 보시면 언어는 변할 수 있어. 그래서 이 언어의 역사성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런대? 가역성이라고 한대죠. 그지? 근데 아까 사회성은 불가역성이었어. 역사성은 어때? 가역성이었어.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 동시에 성립하지요. 그 이유는 뭐냐면 다음 장에 여러분 두 번째 참고 봐봐. 두 번째 참고 보시면 언어는 공시적으로는 뭐를 갖는데? 사회성을 가지며 통시적으로는 역사성을 갖는다 이랬거든. 어? 그러니까 공시적이라는 건 시간은 고정해놓고 같은 공간 내에서는 불가역성. 내가 함부로 바꿀 수 있어 없어? 바꿀 수 없지. 그 다음에 통시적이라는 건 시간을 관통한다는 거야. 어? 시간을 이렇게 관통해서 보면 언어는 어때? 변하지. 가역성이지. 그지? 그래서 기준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어? 그러니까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전혀 반대되는 불가역성과 가역성이 동시에 성립하게 된 거지. 그지?
그리고 자의성과 사회성, 역사성의 관계 좀 봐봐. 자의성은 언어가 생겨날 때 가지고 있는 특성이에요. 일종의 원인이야, 원인. 근데 사회성이랑 역사성은 어때? 이 언어가 통용될 때, 이 언어가 사용될 때 나타나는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결과라고 봐야 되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칠판에 있는 문장 언어는 자의적인 기호야. 접속어 뭐 들어갔어? 그래서 들어간 거 봐. 그래서 무슨 관계지? 인과관계지. 어? 언어는 자의적인 기호이기 때문에 뭐가 필요해? 사회적인 약속이 필요하지. 그 다음에 접속어 뭐 나왔어? 그러나 역접이지. 그지? 어? 그러니까 개인이 바꿀 수 없으니까 불가역성이야. 근데 그러나 역접, 역접. 시간의 흐름이나 사회적 합의에 따라 통시적으로 볼 때는 어때? 가역성을 가지고 있는 기호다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저기에 첫 번째 문장에 그래서라는 접속어가 연결되고 두 번째는 사회성과 역사성을 연결할 때는 그러나라는 접속어가 들어가 있는 걸 생각해. 그래서 자의성이 원인이고 사회성과 역사성이 그에 따라 나타나는 현상, 결과와 관련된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첫 번째 참고는 언어의 의미, 형식은 그대로 있는데 의미가 변하는 거야. 그러니까 언어의 역사성 중에서 형식은 그대로 있는데 의미만 변하는 경우에 의미가 확장되는 경우도 있고 축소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이동하는 경우도 있다. 이건 여러분 고전문법 할 때 다시 나와요. 응? 그러니까 고전문법 하고 나서 다시 나오니까 이 첫 번째 참고는 지금은 안 보셔도 돼. 그래서 자의성, 사회성, 역사성까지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4번부터는 분절성 있는 거 한자 좀 봐봐. 분 뭐야? 나눌 분자지. 절이 뭐예요? 마디절자지. 그러니까 마디마디 나눈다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언어 기호 자체가 문장, 단어, 형태소, 음운으로 쪼개어 나눌 수 있는 분절적 기호라는 얘기예요. 내가 만약에 우리가 아까 나무라는 단어가 있어. 이거 나랑 무로 나눌 수 있지. 그치? 나는 다시 어떻게 나눠? 미음 플러스 아, 자음 모음으로 나눌 수 있지. 그 다음에 무도 어때? 미음 플러스 우로 나눌 수 있지. 그러니까 언어 기호 자체가 분절적 기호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우리 인간이 살고 있는 세계는 사실은 연속된 세계거든. 근데 언어는 그걸 자꾸 어떻게? 끊어서 표현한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러분 봐봐. 손목, 팔목 경계가 어디야? 손목이 어디고 팔목이 어디야?
근데 인간의 신체는 그냥 쭉 이어져 있잖아. 쭉 이어져 있는 건데 그걸 자꾸 언어로 손목, 팔목, 뺨, 턱 어떻게 한대? 자꾸 끊어서 표현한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연속되어 있는 것들을 자꾸 나누어서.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가 여러분 무지개예요. 어? 그러니까 무지개는 그냥 하나야. 어? 그런데 그거를 빨주노초 파남 뭐 7가지 색깔로 나누어서 표현했다는 거지. 근데 전 세계 모든 언어가 무지개를 7개의 색깔로 나눌까? 그렇지는 않을 거야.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어떤 민족이 쓰는 어떤 뭐 종족이 쓰는 언어에는 무지개의 색깔을 5개의 색깔로 나눈대. 그지? 5개의 색깔로 나눈대. 그럼 이건 언어의 무슨 특성이야? 한국어는 무지개를 7개의 색깔로 나눴어요. 근데 아프리카의 어느 민족이 쓰는 언어에서는 무지개를 5개의 색깔로 나눴대. 그러면 그 아프리카 그 민족이랑 우리랑 똑같은 무지개를 봤음에도, 어? 그러면 이건 언어의 무슨 성이야? 어? 자의성. 그지? 언어는 자의적인 기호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 분절성도 자의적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지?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사람의 얼굴, 날씨, 물의 온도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하다못해 시간만 하더라도 시간도 이렇게 1시간 1시간, 그 다음에 뭐 분, 초 이렇게 자꾸 나누잖아. 그지? 그러니까 쭉 연속되어 있는 하루라는 것을 24시간으로 자꾸 나눠서 표현을 하지. 그지? 원래 개화기 이전 우리 전통적인 시간 개념은 몇 시간이었어? 이거 여러분 알잖아. 우리 조상들은 원래 한국인은 전통적으로 시라는 개념만 있지 분초라는 개념은 없었어. 시라는 개념만 있지 분초, 뭐 30분, 50초 이런 건 없었다고. 그러니까 분초라는 개념은 개화기 무렵에 서양에서 들어온 시간 개념이었던 거야. 그 원래 우리의 이제 조선시대까지 전통적인 시간은 어때? 그 있잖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그 12간지로 2시간씩 하루를 나누지. 2시간씩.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 묘시에 만나요. 그러면 2시간인 거야. 묘시. 그러니까 현대인으로 봤을 때는 막 답답해 미쳐 죽을 거야. 그렇지 않아? 묘시에 뭐 물레방앗간에서 만나 이렇게 얘기하면 뭐 7시부터 뭐 9시까지 기다려? 이 꼴이 되는 거잖아. 어? 현대인은 못 참을 거야. 그지? 조선시대 사람들 어떻게 살았을까? 어? 그지? 그래서 일종의 그런 얘기 있잖아. 코리안 타임 이런 얘기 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한국인이 시간관념이 좀 서양인에 비해서 좀 부족하다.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건 원래 우리는 전통적으로는 시라는 개념만 있지 분초는 없었다는 거야. 어? 근데 이 하루라는 시간도 자꾸 끊어서 표현한다라는 거야. 이게 언어의 무슨 특성? 분절성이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5번 봐봐. 추상성이라고 나와 있는 거 한자 좀 봐봐. 추가 무슨 추자야?
뽑을 추자야. 뽑을 추자. 상은 형상할 때 상자지. 그러면 추상성이라는 뜻은 뭐예요? 어떤 공통된 특성을 뽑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뽑아서 뭘 만들어? 총칭어. 총칭어를 만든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만약에 아, 나는 꽃을 너무 좋아해 이렇게 얘기하면 그 다음 사람이 뭐라고 얘기해야 돼? 아, 나는 꽃이 너무 좋아. 그러면 너 꽃 좋아? 나도 좋아해. 그러면 그 다음 뭐래? 넌 무슨 꽃 제일 좋아해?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실은 꽃이라는 사물은 그냥 꽃이라는 건 없어요. 그지? 그래서 아래 보시면 뭐 무궁화, 진달래, 개나리, 목련 이런 것들의 공통적인 속성을 쭉 모아서 총칭어 뭘 만들어? 꽃이라고 만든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책상이라는 단어도 학원에 있는 책상, 독서실에 있는 책상, 집에 있는 책상 다 조금씩 다를 거야. 그지? 근데 얘네의 공통점을 쭉 모아서 뭐라고 만들어? 책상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서 사용한다라는 얘기예요. 이걸 여러분 추상화 과정을 겪는다 이렇게 얘기해. 추상화 과정을 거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추상화 과정이라는 게 뭐야? 공통된 속성을 뽑는 거야. 근데 여러분, 아, 추상적의 반대말이 뭐야? 이거의 반대말이 뭐야? 구체적이지. 어? 그지? 근데 여러분 봐봐. 꽃이라는 단어랑 장미라는 단어랑 어느 게 더 구체적이야? 이게 더 구체적이지. 그지? 나는 장미를 좋아해. 이런 구체적이잖아. 근데 나는 꽃을 좋아해. 그럼 어때? 더 포괄적이지. 어? 그러니까 결국 추상화 과정을 거친다라는 건 공통적인 속성을 뽑아서 어떤 단어? 이렇게 추상적인 단어. 그러니까 총칭어를 만드는 특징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상위어, 총칭어로 갈수록 포괄적이고 추상적인 단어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어때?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단어. 인 거지. 하이어로 내려갈수록. 그래서 여기까지가 추상성이고 그 다음에 6번에 보시면 창조성 혹은 개방성이라고 얘기하는데 한정된 의문이나 어휘를 가지고 무한에 가까운 생각이나 문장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한 장 넘겨보시면 특히 두 번째 예 좀 봐봐. 어떤 아이한테 밥이 맛있어 라는 말을 처음으로 가르쳤어. 그럼 어린아이가 밥이 맛있어 라는 문장을 배웠어. 근데 어느 순간 이 아이가 뭐 빵이 맛있어, 뭐 우유가 맛있어 이렇게 얘기하지. 그지? 이런 문장은 가르치지 않았는데도 이거는 인간이 언어를 어떻게?
창조적으로 사용한다라는 특성을 보여주는 사례예요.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 언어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고가 미치는 범위의 제한이 사라졌다. 그래서 상상의 산물 같은 것도 언어로 표현할 수 있다. 우리는 용을 본 적은 아무도 없잖아. 그치? 근데 용이라고 얘기하면 다 알잖아. 뭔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어떤 사물도 있고. 그지? 그러니까 이런 상상의 산물도 만들어냈다라고 얘기해요. 여기까지가 뭐예요? 언어의 창조성 혹은 개방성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야. 그래서 언어의 특징, 자의성, 사회성, 역사성까지 인과적으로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분절성, 추상성, 창조성 까지 공부하시면 되고, 이 파트는 여러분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냐면 예가 제시되는 거야. 예가 아까 봤듯이 한국인은 무지개라는 하나의 대상을 7가지 색깔로 나누어서 표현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언어의 무슨 특성이야? 분절성의 사례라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한국인은 수탉의 울음소리를 듣고 꼭 귀여워 그러는데 영어를 쓰는 사람은 코코어 두들두라고 얘기해요. 그럼 뭐야? 그치? 언어의 자의성이지. 그지? 자의성. 근데 장미라는 단어의 발음이 별론 것 같아요. 나는 미장이라고 바꿀래요. 뭐야? 그치? 언어의 사회성이지. 내가 만약에 장미라는 단어를 미장이라고 바꿔서 미장꽃, 미장꽃 이렇게 얘기하면 의사소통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건 뭐야? 언어의 사회성의 사례지요. 그러니까 사례가 제시되고 보기에서 얘기하는 언어의 특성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거든. 그러니까 각각의 아래 보시면 교재에 보시면 예 있지. 응? 예를 하나씩 쭉 보셔야 돼. 그 사례를 통해서 언어의 특성을 물으니까. 여기까지가 언어의 특징이고요.